안녕하세요, 인소블리 여러분. 오늘은 저 혼자네요. <laughs> 소이현입니다. <laughs> 제가 왜 오늘 혼자 왔냐면 유튜브 댓글을 찾아보다 보니까 저 데일리 액세서리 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꽤 많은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또 저번에 한번 언젠가 액세서리 한번 해보고 싶어 라고 얘기했었던 편도 있었던 것 같고, 그래서 오늘은 제가 서머 주얼리 아주 아주 간단하게 몇 가지만 보여드리려고 해요. 액세서리가 진짜 중요하다. 여자는 자기한테 어울리는 귀걸이만 잘 만나도 일 점 오 배는 예뻐 보인다 라는 게 있잖아요. 귀걸이 선택이 얼마나 중요한지, 목걸이 선택이 얼마나 중요한지, 작은 반짝임이 주는 나한테 이 작은 사치가 얼마나 중요한지 오늘 좀 보여드릴게요. 음, 제가 누구보다도 링을 좋아해요. 링사랑. 링이 크기별로 아니면 굵기별로 실버랑 골드, 로즈 골드 낄 때마다 느낌이 너무 다르니까. 근데 또 여름하면 실버 아니겠습니까? 유난히 실버를 좋아하는 여자이기도 하고 지금도 실버 차고 있는데 우선은 차고 있는 거는 내려놓고, 여름에는 저는 주얼리가 살짝 커져도 부담스럽지 않더라고요. 옷이 가벼워지니까 주얼리가 포인트가 되는 거 좋아서 한 요 정도, 요 정도 크기의 주얼리도 너무 예뻐. 나는 약간 그 볼드한 것도 좋아하는데 얘가 되게 통통해요. 통통이도 차면 또 확 다르지. 이렇게 하면 또 귀걸이가 줄 때 얼굴 크기도 달라 보이기도 하고 각이 어떻게 졌냐에 따라서 각짐도 얼굴 달라 보이기도 하니까 약간 이렇게 하면 요 느낌이 나는데, 요때 여름 서머에는 이렇게 실버에 원석이 조금씩 박혀 있어요. 그래서 여기다가 같이 은 목걸이 위에 은 목걸이니까 레이어드를 해주는 거지. 이렇게. 오. 그러면 확 되게 재밌어지잖아. 이렇게 하고 은반지는 두 개를 같이 끼는 걸 좋아합니다. 그래서 한꺼번에 이렇게 두 개를 같이 해주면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하다가 좀 아, 이쪽 손도 하나 껴볼까? 그러면은 좀 다른 데다가 이렇게 해서 같이 껴줘도 되고 이렇게. 근데 나는 두 개 끼는 게 여름에는 그렇게 이쁘더라.
음.
같이 이렇게 껴져 있는 약간 볼드한 느낌이 줘서 시원해 보이는 게 예쁘더라고요. 그리고 한쪽에다가는 원석을 좋아해.
색깔 있는 파란색, 초록색, 그 보석 들어간 걸 되게 좋아하는데 얘도 이렇게 해서 같이 껴주면 예쁘더라고. 그래서 이렇게 반지 두 개 포인트로 주는 거 너무 좋고, 원석 반지가 있으면 원석 반지를 같이 레이어드 해주면 훨씬 더 예쁠 것 같고, 이제 노출이 시작되는 한 오월부터는 목걸이는 두 개 이상은 하자. 레이어드로. 약간 긴 거, 그 위에 짧은 거, 딱 붙는 초커 같은 스타일로도 해보고, 여러 개를 한번 레이어드 하는 재미를 한번 느껴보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아. 근데 액세서리는 여기저기 변화를 줘서 좀 많이 해보는 게 나는 되게 팁인 것 같아. 나 요새 곱창 좋아하네. <laughs> 여름엔 무조건 색깔이 있어야 돼요. 특히 빨간색 같은 거는 차면 청량해 보이기도 하고 음, 어려 보여. 사진 찍었을 때도 예쁘고, 뭐 이걸 손목에 끼웠을 때 자체로도 예쁜데, 그냥 대충 똘똘 묶어서 여기 똥 하나 있는데 빨간색이 뒷모습이 보이거나 사진 찍었을 때 보였을 때 너무 예쁘기도 하고. 그래서 나는 여름에는 빨간색, 뭐 주황색, 초록색 막 이런 헤어밴드들, 곱창 밴드들 되게 많이 하는 것 같아. 그래서 꼭 하나씩 가방에 넣어가지고 다니면서 나의 영함을 표시하려고. <laughs> 나는 그리고 천 두르는 것도 되게 좋아하거든, 여름에는. 약간 천 꼬아진 천 같은 것들 몇 개 꼬아가지고 같이 팔뚝에다 해주는 것도 되게 포인트가 되더라고. 왜냐면 여름엔 할 게 없어, 그거밖에는. 뭐 나한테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건 딱 액세서리밖에 없기 때문에 액세서리를 좀 많이 포인트를 줘서 나의 주름을 커버하자. <laughs> 옷도 마찬가지고 무엇 살 때 꼭 생각하는 건 쉽게 질리지 않는 거. 그게 나의 지갑을 여는 기준인 것 같아.
제일 많이 물어보는 게 그거 어디서 샀는지.
나는 주얼리는 인터넷 쇼핑 절대 안 해요. 왜냐면 이게 아무리 예뻐도 내 피부톤에 어울리는 거거든.
음,
이게 내가 아무리 예쁘다고 해도 구독자님들이 봤을 때 나 저거 사야지 해서 인터넷 찾아서 사면 안 돼요. 주얼리 가게에 가야 돼. 나는 그냥 로드샵도 되게 좋아해.
음,
주얼리는 특히나 자주 바꿔줘야 되고 이렇기 때문에 크게 비싼 건 잘 안 사요. 유행 안 타는 템들을 잘 사서 세척제를 사가지고 집에서 잘 해가지고 이런
음.
콜리에 꼭 보관하셨으면 좋겠어요. 안 그러면 색깔이 변해요. 오늘 딱 저의 포인트는 그거예요. 그냥 여름에는 심플한 액세서리를 많이 하자. <laughs> 하나만 하지 말자. 누구보다 여름은 좀 액세서리를 위한 계절이니까 색감 포인트 놓치지 않기 일 번. 그리고 심플한 데일리 은제품을 좀 많이 이용했으면 좋겠다. 너무 비싼 거 사지 말자. 그리고 레이어드를 좀 잘해보자. 그리고 많이 치렁치렁하게 걸쳐보자. <laughs> 음, 어려집시다.
<laughs> 오늘은 제가 좀 짧게 액세서리 편을 준비해봤어요. 물론 저도 약간 고가의 액세서리들도 갖고 있기는 해요. 그치만 그것보다 더 애정하는 것들은 데일리템들이더라고요. 그래, 좋다. 내 고가의 액세서리를 풀어보겠어.
오, 기대된다.
몇 개 없어. <laughs> 잠깐만, 생각해보니까 몇 개 없어. 근데 또 몇 개 없는데 그 와중에서 나 그걸 또 데일리템으로 잘 사용하는 것들로만 쓰기도 했네.
어, 그것도
그러니까 약간 그런 것들 위주로 해서 여러분께 또 다시 한번 소개해드려 보겠습니다. 자, 오늘 제 팁을 통해서 우리 한 두 살 정도는 어려 보이자고요. 놓치지 않을 거야. 동안. <laughs> 다음에 액세서리 편에서 또 만나요. 안녕! 아, 오늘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뿅! 안녕!